손.
한우 먹고 싶은 사람?
<laughs> 소리 질렀어?
한우 먹고 싶은 사람? 오, 시율이, 시율이 줄게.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 잘했어. 기다려봐. 음.
음, 얼른 먹고 감기 낫자. 베리네이처에서 무항생제 한우 다짐육을 보내주셨어요. 얼음 포장까지 잘 돼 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소분되어 있어서 진짜 이유식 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날짜랑 시간, 중량까지 진공팩으로 딱 포장되어 있어서 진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보글보글 맛있게 되어가고 있어요. 한우 냄새를 맡고 달려온 주지. 한우 소고기 주세요. 어, 먹고 싶어요. 주세요, 주세요. 옳지, 시우리 건데. 응? 엄마 주지도 조금 줄게. 수유리의 소고기 이유식이 완성되었어요. 시우 얼른 먹고 싶어요? 빨리 줘요. 맘마 얼른 줄게.
아빠, 아빠, 마마, 마마. 빠빠, 아, 아? 우와. 음, 맛있으면 춤춰봐, 시우라. <laughs> 맛있어. <laughs> 어구, 맛있네. 한입 넣어줄까요? 응, 알겠어. 아, 오, 다섯 번 더 달라고? <laughs> 입에 있는지 보자. 아, 해봐. 아, 다 먹었어. 아. 어, 아시우리가 먹을래? <laughs> 음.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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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아, 또 주세요. 알겠어요. 슝. 아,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시우라, 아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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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주지 너무 먹고 싶어. 우리 주지는 아까부터 주지 자꾸 쏘면 안 돼. 음. 어, 시우리 <laughs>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음, 얼른 줄게. 야, 유라 진짜 잘 먹네. 우와, 우리 유리 밥 정말 잘 먹네. 우리 죽 만들어 놓은 거 소분도 해놓고, 그리고 소고기 가지볶음 반찬도 하고요. 음, 너무 든든하네요. 주지가 너무 먹고 싶어 해가지고 주지도 조금 줬어요.
시우라, 형아 조금 줬어. 조금 남아가지고. 음, 됐다, 됐다. 응, 떼치 하지 말고 형아랑 나눠 먹자. <laughs> 아이, 참. 시우리까지 많이 남았어. 알겠지? 괜찮아.
미련이 남았어? 응? 어, 맛있어서 혀를 낼름낼름. 시우리 덕분에 잘 먹었다, 맞지? <laughs> 주지, 더 먹고 싶어서? 어? 시우라, 형아 더 먹고 싶다. 어떡하지? 형아 더 먹고 싶다는데? 시우라. <laughs> 시우리 휴지통에 버려주세요.
어, 휴지통, 휴지통 어디 있지? 응, 휴지통에 버려주세요.
잘했어.